지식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의 패키지로 된 지식인 거예요. 그 중에 구성 요소가 하나가 빠지면 내가 그 중에 지식의 십 퍼센트를 모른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지식의 건물이 무너져 버린다는 말이 돼버린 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내가 그래서 이게 지식의 modularity라 그러는 거예요. 모듈성을 확립해야 되는 거예요. 뭐 그렇다 해갖고 어, 이 구성 요소가 뭐 수백 개 되고 이런 게임이 아니에요. 게임은 기본 해봤자 한 열 개 정도, 한 열두 개 정도 이게 맥시멈이에요. 지난번에 주기율표 할 때 몇 개 했어요? 맥시멈 가장 밀어붙여 한 삼십 개밖에 안 되잖아요. 우리 보통 사람이 머릿속으로 handling 할 수 있는 개수가 내가 봤을 때 응용할 수 있는 개수는 삼십 개 오더가 맥시멈이에요. 예, 보통 자연과학 지식에서 실제로 이 mental manipulation 할 수 있는 게 선형 논리를 이 단계 이상 연결을 못 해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말은 우리가 하는 구두 언어는 선형 연결이 아닙니다. 그냥 반사작용이에요. 환경에 들어오는 자극을 보는 즉시가 반사로 하는 게 잡담이에요. 근데 음, 선형 연결, 자기 머릿속에 생각하는 논리적 선형 연결이 두 단계 이상 넘어가는 게 바로 글쓰기입니다. 말은 누구나 다 하지만 제대로 된 글은 실제로 백 명 중에 한 명도 잘 못 써요. 에이포 용지 딱 주갖고 제대로 된 그 수필 한 장 한번 적을 해보세요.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런 미묘한 그런 느낌 한 장 적을 해보세요. 쉽게 적을 수 있는가? 글쓰기는 적어도 선형 논리가 두 개, 세 개가 연결돼줘야 글쓰기가 돼요. 예. 근데 잘 들으세요. 그걸 글로 표현했을 때만이 선형 연결이 돼요. 머릿속으로는 그조차 안 돼요. 그래서 머릿속에 일어나는 거는 잡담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잖아요. 엠아이티에서 사십 년 동안 경영학에서 어, 통찰력의 첫 번째 비법이 뭐라 그랬어요? 보이도록 그림으로 그려보라는 거예요. 너 머릿속에 일어난 걸 그림으로 보이도록 한번 그려보라는 거예요. 저 팔 년 동안 강의했던 그게 바로 이거예요. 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느냐? 진짜 그 엠아이티가 그냥 한 거 아니라는 거 느껴져요. 엠아이티 엠비에이 과정에서 그렇게 많이 해갖고 이번에 책이 나오는 거 보니까는 뭐 다 읽어볼 필요도 없어. 그쪽에서도 통찰의 첫 번째 법칙이 뭐냐 하면 머릿속에 있는 걸 끄집어내 갖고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라는 거예요. 그, 그 말에 뒤집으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머릿속으로 있는 그냥 생각하는 거는 선형열 논리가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이런 걸 해, 그러니까 그, 금방 해보면 알아요. 우리가 머릿속으로 두 개 되는 거 좌우 머릿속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되는가? 도형 몇 개 한번 포기해보세요. 좌우 대칭 마차가 이게 저 좌우 반전 한번 해보세요. 쉽게 되는가? 안 돼요. 이건 그렇게 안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도형으로 그리면 좌우 대칭 금방 찾아내잖아요. 세 개, 네 개, 뭐 지금 읽어보세요. 얼마나 많아요. 도형으로 그리면 되는데 이걸, 이걸 머릿속으로 해보면 뭐가 남느냐 하면요. 머릿속으로 잘하는 게 딱 하나 있어요. 논리적 결합은 어려운데 순서는 돼요. 의미를 다 빼고 순서는 돼요. 그래서 열두 개 암기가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내가 순서를 기억하고 있다면 그래요.
다들 물을 거예요. 팔 년 동안 저 하나도 안 보고 팔 년 동안 네 시간 강의를 이렇게 해올 수 있었던 건 뭐냐면요. 딱 한마디로 순서의 법칙이에요. 나도 이걸 가난해놓고 순서상 아니고 랜덤하게 끄집어내라 하면 한참 머릿속에 참고로 되집어야 돼요. 그게 뭐냐면 앞대목받이 일 번, 그러니까 aspartate 찾아내고 그 옆에 아, asparagine이 있지. 그다음 그 밑으로 glutamate가 있지. 그럼 그 옆에 뭐가 있어? glutamine이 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갑자기 glutamine이 어디냐 물으면 나도 에이에스부터 쭉 해갖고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 그 다음 이쪽에 보면 아까 얘기했죠? 뭐죠? 뭐가 있었죠? 세린. 그거는 세린이 아주 특별하기 때문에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세린 옆에 뭐가 있지? 아까 내가 처음에 발린으로 잘못했잖아요. 근데 잘못했는 거가 어떻게 정정이 돼요? 이쪽에 이쪽에 순서 법칙 맞춰갖고 여기에 발린이 나오니까네. 발린이 보이니까네. 내가 어떻게 암기했다 그랬죠? 티비로 암기를 했다 그랬잖아요. 그럼 V가 나, 여 밑에 나오니까 위에는 뭐가 돼야 되죠? T가. 근데 이거는 굉장히 놀라운 능력이에요. 왜 이렇게 우리 인간이 이렇게 할 수 있느냐 하면 우리는 순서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오늘 마지막 시간 때문에 그 팁을 드리면 뭐든지 공부를 할 때 내용 의미를 먼저 알라 하지 마세요. 순서를 먼저 민감하세요. 이거 뭐가 돼도 상관없어요. 이게 의미 하나도 몰라도 돼요. 그래서 요 순서만 기억하면 돼요. 무슨 순서? 따라서 유유, 지지유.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유유, 지지유만 알고 그 다음에 위에 오사, 오사삼 딱 맞잖아요. 그럼 유유, 지지유만 알면 어디든지 인출할 수 있잖아요. 무슨 말이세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순서로 기억하는 이 정보 용량은 거의 무한대로 가까워요. 그래서 그게 고대 저 로마 시대부터 지금까지 나왔던 게 뭐냐면 로마의 어떤 도시의 건물이 갑자기 붕괴가 됐어요. 그때 그것은 무슨 그 건축 그 리셉션 기념식을 하고 있는데 거의 한 백 명이 압살당한 거예요. 근데 어떤 한 사람이 나와갖고 그 죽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내는 거예요. 어떻게? 바로 이 공간 순서를 그대로 기억해서 나온 거예요. 그게 유명한 기억법, 순서의 기억법이에요. 그래서 first place라는 영어 단어가 뭐냐면 처음에 뭐다 이런 말이잖아요. 최초로 태, 처음에 뭐지 이런 first place가 왜 그거의 영어 상, 상용어가 됐냐면 기억의 법칙에서 로마 시대부터 지금까지 서양에서는 모든 기억을 장소법을 했어요. 장소법을 한다는 말이 뭐냐면 내가 이게 바로 장소법을 기억한 거예요. 이걸, 이걸 만약에 이렇게 열두 개를 해갖고 기억할 사람 없어요. 어려워요. 그럼 난 어떻게 하냐면 장소법이라는 게 이렇게 블락지게 놓은 거예요. 요거 네 개를 한 덩어리로 보는 거예요. 그럼 내 머릿속에는 이 네 개가 하나인 거예요. 그 요거만 읽어주면 네 개가 그냥 자동 인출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네 개가 하나예요. 아시겠어요? 예. 네. 그 다음에 이 위에 이렇게 되는 네 개가 하나예요. 그럼 내 머릿속 기억 공간은 세 개밖에 기억하면 돼. 세 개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열두 개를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세 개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대략 보통 한 열 개 오다의 덩어리를 다 기억할 수 있어요. 아무런 부담 없이. 내 머릿속에는 딱 세 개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래서 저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자꾸 어렵다라고 느끼는 거는 뭐냐면 의미를 물어서 어려운 거예요. 예, 의미를 묻지 말라는 거예요. 자연과학을 빨리 하고 싶은 분들은 의미를 묻지 말라는 거예요. 의미는 나중에 나와요. 자연스럽게 나와요. 순서화된 대칭 패턴을 만들고 대칭 패턴을 딱 적어놔놓고 보면 두 개의 아이템을 직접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비교하는 과정에서 의미가 출현해요. 자, 한번 볼까요? 의미. 자, 일단 이렇게 순서로 기억을 해놨다면, 그 다음 의미는 적어놓으면 의미 그냥 나와요. 어? 봤더니 내가 일단 의미를 맞춰놓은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아, 이거는 전기를 띄었네. 이거는 전기를 안 띄었네. 이거 전기 띄었네. 안 띄었네. 또 무슨 대칭이죠? 요거는 완전히 백 퍼센트 같은데 요거만 다르잖아요. 요거만 다르잖아요. 아, 요거는 전기 띄었는데 요거는 아민기네. 요거, 근데 요거도 아민기네. 어, 그리고 이름도 그렇게 적었네. 어떻게? 요거는 A, N이 붙었고, 요거는 글루타민. 아, 글루타민. 그럼 글루하고 아민 이렇게 됐겠네? 그럼 아민이 이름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학자들이 이름을 지을 때 그렇게 함부로 안 지어요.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이걸 내가 어떻게 아까 잠깐 여기서 저 에러가 잠깐 생겼는데 그 에러가 아니에요. 사실 딱 봤더니, 자, 이거 다시 한번 보세요. 적어 놔놓으니까 진짜 섬찟할 정도로 의미가 드러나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가 아니요. 요거 보면 완전 대칭이란 걸 알아요. 왜 내가 티비로 요거, 요걸 세트로 맞췄냐면 T하고 V잖아요. 이걸 평생 안 잊어버려요. 뭐만 달라요? 요 키만 달라, 요거만. 놀랍죠? 요거만 달라요. 요, 요 팔만 달라. 요 팔만 달라요. 요 한 턴만 달라요. 전부 다 그런 구조잖아요. 지금 보세요. 요거 두 개 차이가 뭐죠? 요거만 다르잖아요. 요거 두 개 차이 뭐죠? 요거만 다르잖아요. 그럼 아래로 무슨 차이죠? 씨에이치 투 하나만 더 들어가면 그 차이밖에 없잖아요. 무슨 말이죠? 우리가 기억한다는 건 뭐라 그랬죠? 내가 갈 때. 잘 들었어요. 우리는 뭘 기억하냐면 시간과 공간상에 변하지 않는 관계를 기억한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그 개별 아이템을 기억하는 거 아니에요. 그 개별 아이템과 또 하나의 아이템 사이의 관계를 기억하는 거예요. 관계가 얼마나 차이와 반복을 했는가. 그 관계가 달라진, 그 동해물과 애국가를, 노래를 왜 그렇게 기억을 잘하느냐. 자, 수도 없이 하잖아요. 동해물가를 한 옥타브 높게 동해물가를 부르던 한 옥타브 낮게 부르던 다 같은 곡으로 인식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동이라는 발음하고 해라는 발음 사이의 요 관계, 요 두 개의 소리의 세 개의 관계가 요도 동일하게 비례로 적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시간과 공간상에 변하지 않는 관계를 기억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전 지구상의 모든 인류가 테이블, 테이블을 어떻게 기억해요? 테이블은 자, 변하는 관계일까요? 이 판때기가 있고 다리가 있을 때 이 다리를 고무다리로 하든 나무다리로 하든 철로 하든 상관없이 그걸 기억하는 거 아니에요. 테이블이라는 범주화가 될 때 우리 brain이 어떻게 작용했느냐 하면 이 판때기하고 수직 기둥 요 두 사이 변하지 않는 게 그거잖아요. 판때기가 있고 수직 기둥이 있으면 그건 테이블로 다 인식하는 거예요. 그게 어떤 형태? 테이블이 철판으로 돼 있든 종이로 돼 있든 나무로 돼 있든 플라스틱으로 상관없어요. 종이다 나무다 강철로 돼 있는 그건 변하는 관계잖아요. 변하는 관계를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억하는 거는 변하지 않는 관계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럼 책상에서 변하지 않는 관계는 뭐예요? 평판이 있고 수직 기둥이 있다. 이건 안 변할 거 아니에요. 그걸 기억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런 걸 할 때도 그래서 의미를 미리 묻지 말라는 거는 딱 적어 놔놓으면 뭐가 보여요? 관계가 보인다. 따라서 관계가 보인다. 관계가 바로 의미요. 됐나요?